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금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콜이 많지가 않고요. 비가 오는 날에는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여기 성에가 많이 껴가지고, 예, 습기가 껴 잘 보이지가 않고요. 앞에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제가 우선 우비를 이렇게 입었는데, 이번에 새로 장만한 이 장화가 생각보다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미끄러지지도 않고 많이 좋은 것 같은데, 지금 형님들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웨스턴돔이거든요. 그나마 일산에서 좀 제일 hot place 하는 곳인데 웨스턴돔이고요. 네, 비가 오니까 일하기가 짜증나네요. 그리고 비 오는 날에는 형님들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요. 이런 인도 같은데 인도에 올라오지 마시고, 예, 조심해야 돼요. 이런 인도 같은 거, 저런 페인트, 저 뭐야, 노란 선 밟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런 거 조심해요. 이런 거 미끄러져요. 미끄러져. 맨홀 뚜껑 같은 거 미끄러지시고. 아무튼 오늘 비 오는 날인데 지금 이상한 집 잘못 들어가가지고 자연 초밥이라는데 그런 데 들어갔는데 현금 결제 59,000원이라서 지금 잔돈이 모자라가 5만원이 잔돈이 5만원밖에 없어가지고 잔돈이 모자라가지고 은행을 왔다 갔다 하면서 개지샹 했네요. 오늘 첫날부터 비 오는데 이렇게 저 좀 처음이거든요. 이런 개고생은 오늘 처음입니다. 초보 대행하시는 분들, 진짜 이거 섣불리 생각하시면 안 돼요. 비 오는 날에. 그나마 지금 비가 많이 줄었어요. 아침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 할 짓이 못돼요. 할 짓이 못돼. 그렇지만 이 형님들 지금 부릉부릉 잘 지나다니네요. 아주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신 우리 형님들, 오늘같이 이렇게 비 오는 날 조심하시고요. 예. 그러면은 저는 계속 배달을 하면서 나중에 또 영상을 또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형님들 빗길에 미끄러지지 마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형님들, 예, 오늘 그래도 날씨가 선선하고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여기 외돔 아주 여기는 hot place죠. 그럼 저는 계속 배달을 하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